이게 그러니까 계, 축일, 하시, 축장.
사십육 페이지.
육임 점을 친 거야, 내가.
지금 벌써 치신 거예요?
응, 저번에. 며칠 전에. 이제, 가상화폐의 미래가 과연 어떻게 되겠냐? 어? 그리고 점을 쳐본 거지. 축, 인, 묘, 진사, 오미, 신유수래. 자, 그러면 이제 개날은 아까 그랬죠? 개, 사, 묘, 귀인, 귀인이부터 귀인이. 이게 이제 여러분은 전혀 다 모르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다라는 걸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내가 하는 거야. 귀인이 낮 시간에는 사에 있고, 개사, 밤 시간에는 묘, 묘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이 사시잖아. 낮 시간이니까 사에다가 귀인을 붙이는 거죠. 그럼 귀인을 여기다 붙이면 귀, 역행을 하거든. 사, 주, 합, 이거 다 공부해야 되는 거. 구청, 공, 백, 상, 현, 음, 후라고 그래. 이렇게 그냥 십이천장이 이제 붙게 되는데, 이제 점은 저걸 근거로 뽑아내는 거야. 개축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주와 이거는 객이란 말이야. 계수는 밑에 이제 축이라고 하는 기궁이 있는데 바닥 축 위에는 유금이 타 있다. 그러니까 뭐냐면, 뭔 말이냐면 이 본바탕에 자축, 인묘, 진, 사, 오, 미 이렇게 있잖아요. 그 사시 위에다가 월장을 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 위에다가 이 집안 여기 안 써있지만 사, 자축, 인묘, 진, 사잖아. 사자리 위에다가 축월장을 올려가지고 요렇게 그대로 순포를 하니까 이제 그, 그, 저, 이렇게 자리가 달라지는 십이지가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유가 이제 이렇게 내려오면 유 바탕 유에는 신유, 유, 유 위에는 사가 있네. 축 위에는 또 유, 유가 있고, 유 위에는 또 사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바닥 유 위에는.
그럼 여기서 이제 상하 극적에 의해서 이것이 어떻게 되겠냐라고 할 때 이제 이게 위에서 아래를 극해서 사, 그래서 바닥 사 위에는 축이 있고 축 위에는 유가 있다. 그러면 계축일은 어, 인묘가 공망이죠. 인묘가, 인묘가. 이제 여러분들 몰라, 모르는데 그냥 이렇게 하는 거다라는 설명을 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귀인이 여기 딱 타갖고, 축은 뭐냐면 구진, 어? 이 유는 여기에 태상이 된다. 이렇게 된다. 이게 이제 육임점을 치는 결과야. 그러면 이제 가상화폐가 어떻게 되겠냐? 자, 일단 육임점에서 제일, 사주에선 제일 첫 번째가 뭐다? 죽냐, 사냐. 어? 풍수에선 제일 먼저가 뭐나? 왕기가 있냐, 없냐. 어? 육임에서는 뭐다? 왕기가 있냐, 없냐, 육임도. 그러면 이게 왕기는 뭐야? 지금 해자축월에 임수 계수는 겨울 해자축, 그게 왕한 거지. 근데 보니까 겨울에 어우 왕하네. 왕하네. 어, 주객이 다 왕해. 이 상대가. 그러면 왕한데 이 사주에서는 너무 왕한 거를 더 세게 해주면 안 좋잖아요? 네. 육임은 그게 없어. 센 거를 더 세게 해주면 무한히 좋아.
오?
어, 이거는 무한히 좋은 거야.
진짜네.
그러니까 그런데 여기서 또 생, 생을 해주죠. 이렇게. 네. 여기도, 여기도 서로 생이잖아. 이 생이 일, 이, 오죠. 그러고 나니까 어떻게 돼? 제가 일간에 제가 딱 뜨잖아. 제가. 어? 이게 왕, 이게 제가 재물이 됐다고, 재물이. 재물이 돼서 이게 나중에는 이게 세 개가 합쳐져서 전반적으로 어떻게 돼? 이렇게 돌아서 일간을 생하는 거야. 그러니까 재물점에서는 이건 대박 나는 점이요. 근데 언제가 대박이냐? 언제가 대박이냐? 이게, 이게 지금 약하잖아. 이게 왕해지는 때, 재물이 왕해지는 때. 그게 언제야? 사월달. 사월달이 되면, 어? 어? 양력 오월달이 되면 아주 왕성한 재물이 되는 거야. 다시, 마, 다시 말해서 사 년이 되면 더 왕성해지지. 지금 뭐야? 경자, 신축, 임인, 계묘, 갑진, 을사. 육 년 뒤에는 가상화폐 판이 벌어지는 거야. 완전히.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쌓여져 간다 이거지. 이게 대세의 흐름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지금 봐봐요. 쉽게 말해서, 쉽게 말해서 이것을 이렇게 하면 사고, 이렇게 하면 팔고, 이렇게 하면 사고, 이렇게 하면 팔고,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못해. 대세적인 판단을 보고 지금 비트코인이라는 거는 구백육십만 원까지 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은 솔직히 이제 너무 등락이 심하니까 일반, 이것도, 이것도 가, 가기는. 근데 내가 볼 때는 이런 가상화폐 중에서 보면은 완전히 처음 생겼다가 얼마 안 됐다가 없어져 버릴 수도 있는 그런 걸 사면 안 되고, 그나마 경력이 한 몇 년 정도 돼 있는데 사람들의 이제 기축은 갖고 있지만 분명히 올라갔다가 내려가서 이 바닥을 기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여기서 이게 뜰 때, 이게 뜰 때 십오 원, 십팔 원 이래. 얘는 구백육십만 원인데 십팔 원이라니까? 그러니까 이런 데다가는 어떻게 돼? 한 돈 천만 원 딱 내질르게 되면 십팔 원짜리를 하나로 사면 만약 이십 원이라고 하면 막 몇십만 개 사는 거 아니야. 돈 천만 원 박아놓고 그냥 몰라. 쳐다보지 말아버려. 어차피 없어지지 않으면 육 년 안에 한번, 여기서 나온 육 년 안에 한번 뜰 거니까. 그럼 이게 몇백 원 되는 거는 지금도 올라가 있었다가 내려왔었고, 이제 대세적인 흐름이 전환으로 올라가게 되면 얘는 간단 말이야. 언제는 없어지지 않는 한. 근데 이게 몇천 원, 그러면 몇백 배가 되는 거지. 몇만 원 하면 몇천 배가 되는 거지. 이런 데에다가 박으란 말이야. 이거 막 샀다 팔아 샀다 팔아 이런 거 하지 말고.
없어질 수도 있어요, 저게.
없어, 있겠지.
그러면 천만 원 날라가면.
날라갈 수도 있겠지. 그런데 이런 투자를 한두 군데 두세 군데 해놓으면 하나만 걸리면 끝나는 거 아니야? 이백 원짜리. 어? 뭐 트론 같은 거는 지금 십팔 원이 돼? 이 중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갖고 있는 코인이야. 예? 그런데 기가 막힌 게 뭐가 있냐면, 이게 비트코인을 채굴을 한다고 그러잖아, 이렇게. 네. 채굴을 하는데 그것이 영원히, 그래서 막 컴퓨터 기기에다가 막 그 막 전기, 비닐하우스 같은 데다 농사전기 끌어갖고 컴퓨터 막 몇십 대 사가지고 막 농사전기 싼 전기 돌려가지고 막 채굴 작업을 시킨단 말이야. 그게 이천만 원이 넘을 때는 하나만 캐면은 한 달 전기료에다 뭐에다 다 뽑고도 돈 남으니까 시켰는데, 이게 그 밑으로 떨어지니까 그 조직을 돌리면 안 되니까 그 기계 설치할 때 막 오천만 원 들이고 일억 들이고 했던 사람들이 아이 갑자기 폭락해버리니까 사백만 원까지 내려가니까 아 이거 안 한다고 다시 기계 불러달라고 그러니까 누가 불러줘? 그래갖고 소송 붙고 막 그랬던 게 난리 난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이제 채굴을 한다는 건데, 그 채굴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한 일 년에 백 개가 나오게 돼 있어. 만약에. 예?
근데 이게 한 사 년, 오 년 지나다 보면 백 개씩 나오면 너무 많아지니까 어떻게 돼? 줄여. 이게 딱 어느 연도 한 삼, 사 년 지나면 여기서 반감기라고 그래, 반감기. 어? 이 순간부터는 오십 개밖에 안 나와. 그 다음에 좀 가다가 또 좀 있다가 이십오 개밖에 안 나와. 그 다음에 좀 가다가 열두 개밖에 안 나와. 이 반감기라고 그래요. 이 몇 년에 걸쳐서. 근데 여태까지 이 반감기가 오면은 이 전후에 한번 폭등을 하는 거야. 왜? 희소가치가 더 이제 높아지니까. 또 이게 하다가 반감기가 오면 또 전후를 향해서 막 뛰어. 그 반감기가 사 개월 남았거든. 딱 사월 달이야. 사월 달 무렵이야. 사 개월 뒤에 반감기가 오거든 또 비트코인 채굴에. 이게 사월 달이야 지금. 그러니까 비트코인뿐만이 아니고 이제 다른 코인도 이게 활성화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세상에 누가 몇 천만 원, 천만 원 넣었다가 예를 들어서 나는 그렇게 그런 생각이야. 내가 설사 실패한 잘못된 투자가 될 수도 있지만 나 돈 천만 원 없어도 산다 라는 마음으로 그냥 한 두세 개, 서너 개 그냥 박아 놓는 거야. 그냥 십 년 뒤에 우리 아들한테 야, 아빠가 이거 십팔 원에 이십만 개를 사놨는데 그게 지금 한, 한 팔, 팔천 원 됐더라. 그거 계산이 안 된다. 네가 좀 가서 찾아갖고 네가 좀 써봐라. 그렇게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그냥 우린 열심히 살면 되지 뭐. 그러고. 그런 마음이면 투자를 하지 이걸 사놓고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려면 하지 마라. 아예 하지 마라. 그러면. 그건 영혼이 잘못돼. 영혼이. 그러니까 지금 이제 비트코인 가상 및 가상화폐들의 앞날에 대해서 내가 해봤더니 육임점에서 최고로 좋은 점이 나온 거야. 육 년.